안녕하세요. 배고파서 라방 켰습니다. 작업실이에요, 작업실. 지금 약간 작업실에 약간 지방령처럼 계속 있어왔어요. 지금 한 3일 정도 여기에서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눈 아픈 게 아니고 잠이 오는 거예요. 밥이 아니고 지금 새벽이라서 야식 고파서 배고팠어. 렌즈에 도수 있어요, 저는. 저는 근데 거의 몇십 년을 지금 렌즈를 끼고 살아와서 렌즈 끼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Hola. Debes descansar. Sí, claro. Pero tengo que hacer trabajo. 네, 과제도 있고, 그리고 과제도 있고, 작업도 있고 해가지고 아직 안 자고 있습니다. 야식 시킨 거 없어요, 근데. 배고파서. 여러분 추천해주세요, 추천. 곰돌이 모자 귀여워요? 옷도 곰돌이인데. 아, 네, 월요일이네요. 과제 있는데 그냥 라방 온다고? 안 되는데, 과제 해야 되는데. 오늘 꽃게 먹었어요? 축하해요. 꽃게 맛있었겠다. <laughs> Sweater is so cute. Thank you.
<laughs> 지금으로서 최고의 야식 참. 곱창 어떠냐고? 곱창 맛있지. <laughs> Gracias. 본격 먹고 싶은 거 말하기. 만두 드시고 싶어요? <laughs> 맛있겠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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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Cómo estás? Estoy muy bien. ¿Ustedes cómo están ustedes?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먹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거 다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만두 전골. 근데 혼자서 곱창을 시켜 먹으면 뭔가 혼자서 찜닭 먹기도 좀 뭔가 1인분 좀 그래가지고 야식은 라면이지. 여기 컵라면 사와야 되는데 그러면 편의점 갔다 와야 되는데. I was just watching Penthouse 보고 있었다고. <laughs> Osito de tu gorra, qué tierna. <laughs> Gracias. Él tiene B y él tiene A. <laughs> Ahora sí me voy porque tengo tarea. Chao. Hasta. Nos vemos algún día otra vez. ¿Qué estás haciendo de trabajo? 그 있어요. 할게. Me too. I watch the Penthouse. <laughs> 아직도 스페인어를 연습하고 있습니까? 당연하죠. 스페인어 제가 다 까먹어가지고 다시 연습해야 되죠. Flag no me veas así, no me desmayo. <laughs> Gracias. Hola. 렌즈 이뻐요? 감사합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뭘 먹어야 될지 근데 아직도 모르겠어. 뭘 먹어야 될까?
나도 과제 안 하고 누워있는데. 여러분들 과제는 하셔야 돼요. 점수를 위해서. <laughs> 치킨 피자 햄버거? 치킨집은 열었으려나? 아니요, 오늘 라방 별로 오래 안 할 거예요. 저. 메뉴만 찾고 한 4시에 끌 거예요. 또 할 게 많아가지고. 아까는 피자 먹었는데. 아, <laughs> 형이구나. 나는 뭐 먹지? 아, 내일 스페인어 시험 있어요? 괜찮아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No tienes hambre? Sí, tengo hambre, por eso estoy haciendo live. 나 슈벤 보고 있었어. 아, 진짜요? 몇 화 보고 있었어요? Say hi Brazil, hi Brazil. Hace frío? No hace frío. No tanto. 삼각의 컵라면. 맛있겠다. 과제 품다? 품다? 그게 뭐야? 에? 내일 발표 있어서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얼른 자요, 그러면은. 저도 어차피 4시까지 4시 전에 끌 거라서 괜찮습니다. <laughs> Gracias por tu esfuerzo, me haces muy feliz. Gracias. Canción favorita del momento, ahorita. Ahorita me gustaría escuchar, no sé. A ver, a ver. Canciones. Ahorita. Ahorita es madrugada, así que tienes que escuchar Bruno Major, Nothing.
Tracksuits and red wine, movies for two.
Yes.
We'll take off our phones and we'll turn off our shoes.
광일 오빠는 맨날 배고파. 아니, 새벽이라서 그래, 새벽이라서. 새벽에 이거 하니까. 슈벤 파라 다 봤어요? 파라에 뭐가 나오지? Espero un día pueden venir a México. Sí, claro.
스페인어를 공부하고 싶으시는 공부 권장 방송 광일라방. <laughs> 스페인어. 과제하고 있었는데 다들 바쁜 새벽을 보내는 건 마찬가지군요. 맞습니다. 과제도 하고 작업도 있고 쉽지 않습니다. 재밌어요. 졸려 보여요? 안 졸려야죠. 지금 졸리면 안 돼. 한 7시쯤 졸려야 돼. 일본인인데 한국인 스페인어로 하는 방송을 보고 한국어로 글을 쓰네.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김치찌개 어때요? 국밥 같은 것도. 국밥 맛있겠다. 와, 국밥. 좋은 생각이야. ¿Por qué no vas a dormir? Porque tengo que trabajo. No tienes sueño? Ve a dormir. Tengo trabajo. <laughs> 난 잠 오는데 자기 싫어. 이 기분 뭔지 알아? 아, 잘 수는 있으신가 보네. 부럽다. 광일이 잠도 거기서 자? 잠 여기서 자주 자죠. 여기 제 베개 여기 놔뒀어요. 근데 이불이 없어서 새벽에 가끔 추워요. <laughs> 이불을 <laughs> 갖고 오긴 좀 그래가지고. <laughs> 열심히 사는 포차코 본받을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를 본받으면 안 돼요. ¿Qué países te gustaría visitar? Ah, menos Corea. Todo. 오빠의 반이라도 열심히 살면 저 서울대 갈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왈왈이들은 당연히 서울대 갈 수 있지. <laughs> Hablas muy bien español. Thank you. Ay, gracias. ¿Puedes contar en qué estás trabajando? Estoy trabajando mi tareas de mi universidad. 늦게 자면 피부 안 좋아지잖아요. 아니, 피부가 이미 안 좋아요. 숙소 가서 감기 들어요. 잠이라도 가지고 가든지. 아, 여기 근데 히터도 나오고 회사에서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 Vengan a Chile, los amo. Sí, claro. 오빠 과제할 때는 렌즈 빼라. 근데 제가 몇십 년을 이렇게 렌즈를 끼고 살아가지고 렌즈가 좀 더 그거예요. 좀 뭐지? 적응이 돼가지고 안경 이 렌즈를 빼는 순간 눈에 피로가 엄청 쏟아져가지고 바로 자야 돼요. 내일 수업 있으니까 먼저 잘게요. Good night. Good night. Ojalá un día puedan venir a Venezuela. Venezuela también, sí quiero ir. ¿Conoces a Argentina? Sí, claro, ¿por qué no? ¿Qué carrera estudias? 경영을 뭐라 그러지? Negocio? ¿Negociaciones? 그래요. No, negociaciones es 경영. Negociaciones가 경영이 맞나? 뭐, 모르겠네.
작업실에 라꾸라꾸 침대 드리지. 작업실이 좁아서 그거 드리면 안 돼요. <laughs> 9시 수업인데 라방 보는 사람 어떠냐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셀리 can wait. 감사합니다. 아이자깅 언제 들어와? 예찬이. 예찬이 얼른 자야지. 지금까지 뭐해? 예찬이 얼른 자. ¿Cuándo aprendiste español? Cuando tenía 14 años, 13 años? 아, 14 años. 빨리 <laughs> 들어와, 돼지야. 예찬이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 부대찌개 맛있겠다. 부대찌개 근데 혼자서 못 먹잖아요, 저. 예찬이 형 배 안 고파요? 배고프면은 같이 밥 먹읍시다. <laughs> Dile a 예찬 que a mimir. 사람들이 형 보고 잘해요. <laughs> 광일 ven a Colombia. Sí, quiero ir. Me haces feliz. Gracias. I can't understand anything. Yeah, <laughs> you have to learn Korean. It's very easy. 나무늘보 닮았어요? 아, 그거는 우리 누나인데. 맥주 먹고 라면 먹었어? 그러셨구나. Mucha suerte en tu trabajo, 광일. Gracias. 잘 자요. 라면 맛있겠다. 저 라면을 나중에 사올까? Can you give me a hug, please? But how? <laughs> 최애라면이 뭐예요? 최애라면? 저는 안성탕면 제일 좋아해요. ¿Cómo se sienten cuando van a tequila? Muy feliz. Voy a aprender coreano solo para usted. <laughs> Ah, muchas gracias. 라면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안성탕면. 탄면이 아니고 탕면이요.
Hi from France. Oh, hello. 복구 까먹었네. 분명히 알았는데. 복구. Merci beaucoup. 진라면 매운맛 맛있죠. What time are you going to sleep? Maybe 7 or 8. Quiero entender todo lo que dices sin excepción. <laughs> ¿Harías un cover en español? No sé, tengo que pensar. 아, 자려다가 그냥 다시 일어나서 일라방 끝까지 보고 자겠다. 왜, 얼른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Cuando vaya a Corea me gustaría invitarles un café y pozole. <laughs> Do you know any German? Gute Nacht. 뭐, 찌바이 알아요, 찌바이. 안녕하세요, 피카츄님. 피까꾸님이네. 피카츄가 아니고. 최애라면 신라면 아니에요? 제가요? 한 박스를 샀다고요? 아닌데? 저 안성탕면 좋아하는데. 8시 일어나야 되는데 오빠 메뉴 결정하는 것만 보고 잘게요. 오빠 그래서 메뉴 정했어? 아직 안 정했어요. 근데 지금 많이 좀 골라주셔가지고. 예찬이 형은 앱을 업그레이드 해야 참여 가능하대요, 형. Me gusta mucho tu suéter. Es tan tierno. Gracias. 이거 선물해주신 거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론 나도 아직 안 나감. Mi deseo es Lucy Band full album. <laughs> Yo también. 오빠 합방해줘요. 근데 형이 그걸 안 했어요. 업그레이드를 안 했어요. <laughs> 상큼하게 샐러드를 먹으라고 이 새벽에? <laughs> 완전 찰떡이에요. 감사합니다. Tienen un osito, jaja, me encanta. <laughs> A ver. 예찬.
Estar, quiere hacer live conmigo.
뭐야?
어, 어.
뭐야?
아이, 아이, 아이.
내 말 들려?
들려, 들려.
어. 아, 왜 안 들어와?
뭐가 안 들어와?
언제 들어와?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작업하고 있어, 작업.
아, 이렇게 하네. 작업?
응,
그래?
응?
작업하고 있어?
응,
그래?
응.
노래 잘 나왔어?
어, 이제 잘 나와야 돼요.
그래?
응.
뭐야, 너 이번에 작업한 거 왜 안 보내줘?
아직 덜 만들어가지고.
그래?
응.
아, 왜 아침 빨리 들어와. 안성 타면 집에 있어. <laughs>
응. <laughs> 다 어디 있어요? 형은?
아, 상엽이랑 원성이 차.
아, 그래? 왜 형은 안 자?
아, 아, 난 너 기다렸지.
<laughs>
아니, 기다렸지. 돼지야.
얼른 자요.
아, 왜? 언제 들어올 건데? 너 렌즈도 안 빼고 있네.
나,
눈 안 아파?
아, 렌즈 안 빼면 앞이 안 보이는데?
그래?
응.
아, 그렇구나. 그럼 안녕하세요. 예찬이에요.
갑자기?
아, 죄송해요. 엄청 새벽인데 제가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안 취했어, 멍청이들아. 아, 언제 들어와, 광일아.
아니, 아직 멀었어, 아직.
진짜로?
응.
대체 무슨 역대급 곡을 만들길래 아직도 안 들어오고 계속 작업을 하는 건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
여러분들.
아주 좋아요.
<laughs>
얼른, 얼른 주무세요.
아, 왜?
얼른 주무세요.
나 지금 심심하단 말이야.
뭐가 심심한데?
나는 지금 라면을 먹고 누웠거든?
응, 응,
근데 생각보다 방금 전까지는 내가 졸리다고 생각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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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졸린 것 같아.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내 생각은,
응? 응?
어, 지금 내 생각은 그냥 좀 널 괴롭히다가,
응? 응?
자려는 생각이었는데,
응?
너가 잘 안 받아주는 것 같아서,
응.
그냥 잘까 생각 중이야.
어, 그것도 괜찮죠.
그니까.
응.
근데 그렇게 감정이 없어.
얼른 자요, 그냥.
<laughs> 아, 오늘 만든 거 조금만 들려주면 안 돼?
<laughs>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자. 뭘.
오늘 만든 거 조금만 들려줘.
아니, 여기서 들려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 트랙을, 광희가, 그 뭐지?
응,
한 파트만 정해서, 그것만 솔직히, 그러니까 약간 그 전체적인 느낌이 없는, 그것만 딱 잘라서 들려주면 좋잖아.
응, 응. 그, 되겠어요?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이게 라방이구나, 지금. 아, 그니까.
음.
네.
그러면은 내가 만든 다른 곡 있거든요.
응.
그냥 이거 심심해서 만든 그거 그냥 그거 들릴게요.
아, 들려줘. 아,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예, 광일이가 지금, 예, 만든 거 제가 따냈어요.
그냥 중간만 들려드릴게요.
예! 좋아요. 와우.
예.
와우. 이건 또 뭐야? 이거 제목 뭐야?
이거요?
응.
오늘 만들었어요, 오늘.
진짜?
응.
대박이네.
Yes.
와우. 이거 너 목소리랑 엄청 잘 어울리겠다.
네, 그래서 만들었어요.
내 바이올린 소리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 바이올린 넣을 생각은 없었는데 한번 넣어볼까?
아, 없었구나, 생각이.
응, 응.
여기 기타 솔로 부분이 있거든요.
아, 기타 솔로.
거기에 형을 넣어도 되겠다.
그지. 바이올린만 넣어주면 난 열심히 연주할 생각이 있긴 한데,
그러면 내일 와서 이거 연주해줘요.
내일? 아, 내일 좋지.
네, 좋아요, 좋아요.
어, 비 오니까 조심히 와, 광일아.
아, 맞다. 비 오네.
밖에 비 와. 근데 좀 멈춘 것 같기도 하고, 안 나가봐서 모르겠어.
아, 오늘 비 왔었나?
어제부터 왔음.
오케이.
오늘도 왔어.
아, 오케이.
응. 조심해서 와라.
네.
그래 와서 나 괴롭히지 말고.
아,
나,
뭐, 제가 들어가면 형 자고 있을 것 같은데. 깨워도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깨워도 되는 게 아니라 괴롭히면 안 돼, 알았지?
그럼 깨워두면 되는 거죠.
<laughs> 안 돼, 그 말이 그 말이야.
괴롭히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깨우지 말란 말이거든. 어,
<laughs>
어, 알았어.
오케이.
잘 자.
네.
예런이는 안녕.
네.
바이바이. 예, 안녕.
네, 여러분들. 저도 2분 뒤에 나갈 거예요. 음, 저는 이제 뭐 먹을 거냐면은, 뭘 먹으면 좋을까? 뭐가 좋을까? 아, 참. 그냥 편의점을 갔다 오는 걸로 할게요, 저. 아, 먹방은 안 하고요. 저희 할 게 많아가지고, 먹으면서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맥모닝을 가자고. <laughs> 이게 주변에 맥도날드가 없어요. No. ¿Te gustan los dulces? Sí, claro. Gwangil tiene ojos muy hermosos. Muchas gracias. 조심히 갔다 와요. 밤길, 빗길 조심. 감사합니다. 우산은 있나요? 아, 예. 저 우산, 여기, 제가 여기 집이어가지고 여기가 작업실이 아니고 사실 집이라서 없는 게 없습니다. 예. 아, 네, 여러분들 4시가 됐네요. 저는 이제 편의점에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얼른 주무시고 이제 내일 또 과제 있고 내일 월요일인데 일 있으신 분들 화이팅하고 또 대학교 다니시는 분들은 내일 발표 같은 거 있으시면 화이팅하고 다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Bueno, me voy a ir. Usted que tengan buen día. Y muchas gracias por ver este live. Muchas gracias. Hasta luego. Bueno, me voy. <laughs> Cuídate todos. 네, 다들 조심하고요. 몸 조심하고 건강하세요, 다들. 안녕. 다들 올 때 메로나. 바이바이.